아, 몰라. 생각해보기도 싫어. 여러분은 혹시 세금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세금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서 그냥 뭐 나라에서 내라니까 내는 거고, 아 몰라, 생각해보기도 싫어, 뭐 이런 자세로 살고 계시질 않나요? 여러분이 여태까지 이런 자세로 살아오셨고 신경을 쓰기 싫어한다 해도 앞으로 살아가면서도 세금은 여러분을 계속해서 괴롭힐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간단하게라도 세금에 대해 알아둬야 해요. 또한 요즘 계속된 하락장이라 투자에 대한 관심이 많이 줄어들긴 했어도 투자는 평생에 걸쳐서 하는 건데 여러분이 다시는 투자를 안 할 것도 아니고, 그러한 투자를 할 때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수익률이 현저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절세에 대한 공부는 필수죠. 우리나라에는 정말 여러 가지 종류의 세금이 있고 이에 따른 여러 가지 종류의 절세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주식을 투자할 때 내는 세금과 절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법인이나 과점주주가 아닌 우리 같은 개인들은 증여를 받는 게 아닌 일반적인 방법으로 주식에 투자를 할 경우 부동산 투자와는 다르게 취득세와 보유세를 내지 않아요. 단지 주식을 팔았을 때만 세금을 내게 되는데, 요즘 뉴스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죠. 금융투자소득세, 소위 말하는 금투세는 시행이 2년 유예되었기 때문에 일단 제외시키고, 주식을 팔았을 때 내는 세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요. 증권거래세와 종합소득세, 그리고 양도소득세가 이에 해당하는데요. 증권거래세는 미국에 투자할 때는 내지 않고 우리나라에 투자할 때도 2023년부터는 코스피는 0%로 폐지되고 코스닥은 0.15%로 인하되기 때문에 코스닥에 투자하는 경우가 아닌 이상 증권거래세는 그냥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유심히 살펴봐야 할 건 종합소득세와 양도소득세인데, 이 두 가지 세금은 이름 그대로 소득세이기 때문에 주식을 팔아서 소득이 발생했을 경우에만 세금을 과세합니다. 주식을 팔았는데 손실이 발생했을 경우엔 세금이 한 푼도 없다는 말이죠. 대신 눈물이 가득하겠지만요. 이 중에서 종합소득세는 이자소득, 배당소득, 사업소득, 근로소득, 연금소득, 기타소득 이렇게 6가지로 또 세분화가 되는데요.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신경 써야 할 건 금융소득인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인데, 이자소득은 예금금리를 주는 은행 같은 상품을 가입했을 경우 발생하는 이자에 대한 소득을 말하고요. 배당소득은 국내 주식의 경우는 매매차익과 배당금에 대해서, 그리고 해외 주식의 경우는 배당금에 대해서 발생하는 소득이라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합친 금융소득에 대해서 1년에 2천만 원까지는 국세 14%에 지방세 1.4%를 더한 비율인 15.4%만을 미리 원천징수하는데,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는 나머지 종합소득액을 합해 6%에서 45%까지의 세율을 적용해서 금융소득 종합과세를 계산하는 거죠. 국내 주식이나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의 경우에는 매매차익과 배당금이 방금 말씀드린 금융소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종합소득액으로만 계산하면 되는데, 해외 주식이나 해외에 상장된 해외 ETF의 경우는 이게 달라져요. 해외 주식으로 매매 차익을 얻어 소득이 발생한 경우는 종합소득세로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양도소득세로 계산을 하는데요. 이 양도소득은 양도소득 기본공제라는 걸 적용해줘서 해외 주식으로 한 해에 250만원까지 번 소득에 대해서는 비과세를 시켜줘요.
여기서 놀라운 건 양도소득세는 수익만을 적용해서 250만 원을 계산하는 게 아니라 수익과 손실, 즉 손익을 통산해서 250만 원을 계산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A라는 종목에서 300만 원의 수익을 보는 중이고 B라는 종목에서 100만 원의 손실을 보는 중이라면 한 해에 A와 B 두 종목을 모두 매도했을 경우 손익 통산을 해서 200만 원의 수익을 낸 걸로 보고 세금을 한 푼도 내지 않게 되는 거죠. 하지만 만약 B 종목은 그대로 냅두고 A 종목만을 매도해서 300만 원의 수익을 보는 경우 250만 원은 양도소득 기본공제를 적용하고 나머지 50만 원의 수익에 대해서만 22%의 양도소득세를 적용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종합소득세는 금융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하게 될 경우 6%에서 45%까지 구간별 과세를 하고 여기에 지방세 10%까지 가산하는 데 반해 양도소득세는 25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국세와 지방세를 합쳐 22%의 세금을 적용하기 때문에 여러분 각자의 소득 금액에 맞게 일정 부분은 종합소득세로 과세하도록, 일정 부분은 양도소득세로 과세하도록 이렇게 여러 개의 통장으로 쪼개서 투자를 하다 보면 각자에 맞게끔 유리하게 절세를 할 수 있겠죠? 탈세가 아닌 합법적으로 하는 절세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으니까 오늘 알려드린 절세 방법 말고도 다음에도 계속해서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